자, 20년도 9월 평가원은 어떻게 형식을 우리에게 줬는지 한번 봅시다. 형식이라는 거는 주제문일 때는 제일 많이 주어질 게 반복입니다. 지문이 영화라고 치면 영화 안에서 가장 등장을 많이 하는 거는 주인공, 그죠? 당연히 그러면 지문 안에서는 주제와 관련된 소재가 일단은 제일 많이 등장을 하겠죠. 이렇게 많이 등장한다, 반복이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소재거리가 되고 이 소재에다가 뭐야, 핵심적인 특성이 들어가면 또는 속성이 들어가면 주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소재를 찾으면 주제를 찾는 건 쉽다 이겁니다. 그게 주인공 찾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형식이 바로 반복이 된다. 그 다음에 자, 주인공이 나왔으면 항상 어떻게 이 주인공을 떠받치는 자, supporting 문장이 있다는 겁니다. 즉 같은 내용을 뭐 예시로 할 건지 아니면 인용으로 설명할 건지 아니면 뭐 연구나 조사, 뭐 논문 이런 것으로 할 건지 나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결론적으로 위에 나오는 뭐야? 이 주제문을 supporting하기 때문에 같은 내용이 여러 번 역시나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제문은 결론적으로 보면 반복입니다. 근데 고3 정도 되면 반복을 그냥 하지 않는다는 거죠. paraphrasing 한다는 거죠. 즉, 말 바꾸기를 하면서 자, 뭐 한다? 반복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말 바꾸기. 자, 말 바꾸기 반복. 됐습니까? 자, 가보죠. 전통적인 지혜래요. 서구에서 컴마 컴마 삽입 계속 나오죠. 자, 이 지혜들은 자, 철학자인 플라톤부터 데카르트까지 영향을 받은 서구의 전통적인 지혜는요. 야가 주어고 야가 동사예요. 자, 근데 여기서 좀 말할 게 credit 나오잖아요. credit A with B, A에게 B의 공로를 돌리다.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이나 특히 천재들에게 뭐의 공로를 돌리냐? 창의성이나 독창성에 대한 공로를 돌립니다. 즉, 독창성이나 창의성은 누구로부터 온다? 독창성, 창의성은 천재나 개인으로부터, 어떤 특정한 개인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사회적이거나, 이게 사회적이란 거는 이제 개인의 반대 개념이 되겠죠. 사회적이거나 문화적인 영향력이나 원인은 주어, 요게 최소화됩니다. 그리고 무시됩니다. 그 다음 병렬 마지막으로 제거됩니다. 뭐에서? 모든 고려사항에서. 그러면 지금까지 내용에서 자, 봐요. 독창성에 대한 거지. 독창성. 독창성이나 창의성은 누구 거다? 자, 사회가 아니라 누가 이겼다? 개인의 것에서 나온다. 이렇게 돼요. 사회의 것이 아니고 요 개인의 것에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하면 정리 끝내죠. 자, 그 다음 생각이나 생각인데 또 컴마 컴마 삽입이에요. 뭐야? 독창적이거나 자, 전통적인 생각은 are identify 동일시 됩니다. 뭐와? 개인과. 역시 생각은, 창의성은 개인과 동일시 된다. 이렇게 계속 나오네요. 그 다음에 특별한 것은 개인이고 그다음에 개인이고 개인이 하는 특별한 것은 자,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들의 유전자니까 개인의 유전자, 개인의 두뇌로 올라간다. 즉 뭔가 특별하게 나온 거는 개인 그 자체고 개인이 한 거라는 거야. 모든 공덕을 지금까지는 어디로 돌린다? 특별한 거는 전부 다 개인 쪽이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많이 반복된 건 뭐라고 봅니까? 당연히 individual입니다. Individual. 누구랑 비교했을 때, 사회와 비교했을 때 개인 또는 천재가 이긴다는 겁니다. 지금은. 지금까지. 그런데 요게 뭐가 나와요? 요게. 자, 요령은 또는 그 여기서 속임수가 뭐냐면 요령은 그러니까 요 따옴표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죠. 속임수, 요령, 기술은 이렇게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따옴표가 나왔던 건 중요한 것은 다른 데 따옴표 없잖아, 얘들아. 대화문이 아닌데도 따옴표가 나왔다는 건 중요한 것은 이거다라는 거야. 예, 강조하고 있네요. 뭐 인지하는 거다. 개인은 사회의 산물입니다. 그 자체가. 그리고 컴마 다음에 ing 저번 시간에도 했죠. 컴마 다음에 ing 나오면 어떻게 해석한다는데 요게 컴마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다. 첫 번째 그리고 뭐 하다. 두 번째 뭐뭐 하면서 세 번째 때문에 한댔습니다. 분사구문. 자, 그리고 구체화시키고 반영합니다. 다양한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영향력을 반영합니다. 그들이 평생 동안 노출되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용이 싹 바뀌죠. 결론적으로 뭘 했냐면 개인은 어디에? 개인은 뭐의 산물이다? 개인, 개인, 개인들은 나와봤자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산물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사회 안에 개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포진하고 있다는 거지. 사회 안에 개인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개인은 어디에 소속될 수밖에 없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회에 소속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다시 가면 이제는 반복될 거야. 개인성이라는 것은 부인될 수는 없다. 그러나 그것은 보여진다. 뭐의 산물? 특정한 사회적 문화적 경험의 산물. 즉 개인은 어디에서? 문화와 사회 안에서 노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내용이 어디에서? 자, 전체 한번 지워보고요. 좀 지워보면요. 이렇게 되죠. 자, 앞쪽 내용에서는, 요 앞에 내용에서는 이랬습니다. 요 앞에 내용에서는, 야, 자, 창의성, 독창성, 창의성, 독창성, 어디서 왔다? 자, 개인 거야, 개인. 사회 게 아니고 개인이야. 이랬는데, 요 밑에 내려가더니, 아니야, 아니야. 개인 또 어디에 소속돼 있어? 개인 또 겨우 소속돼봤자 사회 안에 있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 반복되는 건 뭐예요? 개인 사회, 개인 사회는 무조건 돼야 되고, 자, 창의성이나 독창성 또는 특별함을 구성하는 건 결국은 뭐야? 사회의 구성원, 사회의 구성인 개인이 돼야 되는 거야. 그냥 개인이 아니고 사회의 구성인 개인이 독창성이나 아니면 생각을 구성한다. 이러니까 자, 봐요. 1번 recognition 인식, 사회적인 본질 어디에 내포되어 있는, 자, 개인성에 내포되어 있는 사회적인 본질. 그렇지. 개인 안에는 사회성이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 답이 1번인 거야. 되겠어요? 자, 좀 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반복되는 거를 너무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예, 수능 별거 없습니다. 알고 보면 평가원 오히려 쉽다고요. 자, 다시 요 뒤에 가면요. 우리의 개인성, 또 개인성이 나오죠. 부인될 수 없다. 그러나 그것은 보인다. 뭐야? 사회 문화적인 구성물이다. 우리 내 자체는 사회적인 거다. 역시 사회적이야. 자, 그 내는, 개인의 내는 사회적인 거란 말이야. 어디에 소속해? 사회에 속해 있다. 어? 그리고 영향을 받는다. 구조적으로. 그리고 그것의 연결성에 사회의 환경에 영향을 받는댔잖아요. 사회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했으니까 결론적으로 개인은 어디에서 사회의 영향을 받는다. 사회의 범주를 벗어날 수 없다. 이겁니다. 개인이 태생이 사회 안에 있기 때문에 개인이라는 거는 합법적이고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허구이다. 자, 마치 뭐처럼 I라는 것이 문법적 허구인 것처럼. 이 말은 뭐냐면 I라는 것이 이 철자 I인지 나라는 I인지 문맥을 봐야지 알지. 즉 사회 안에서 봐야지 I가, 즉 문맥 안에서 I가, 문맥 안에서 I가 철자 I인지 아니면 나라는 I인지 알 수 있다는 거야. 즉 I라는 요것처럼 이랬으니까 I도 뭐를 벗어나면 안 된다? 자, 그 문법이라는 I를 벗어나면 안 된다 이거죠. 즉, 뭐 문법이라는 것도 맥락 안에서 판단한다는 거지. 미안. 맥락 안에서 판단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어쨌든 간에 반복이 된다는 거는 뭐야? 사회하고 개인 아닙니까? 근데 사회가 어디에? 개인의 그 개인적인 것이 사회의 본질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돼야죠. 이게 답이 1번이 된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합시다.